안녕하세요. 허브경제티비입니다. 오늘 볼 종목은요, 코스모신소재라는 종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우리가 세팅을 했던 요 라인 근처에서 좀 반복적인 그런 흐름들이 나와주고 있죠. 여기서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하고 매도하고, 우리 또 떨어지면 어느 라인에서, 여기 라인에서 매수를 한번 해볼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코스모신소재 이 분기 영업이익이 나왔는데 전년 비해 갖고 십사 퍼센트 정도가 좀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다 라고 합니다. 근데 일단은 뭐 컨센보다는 조금 더, 어, 상회했다, 이렇게 좀 나와줬거든요. 아니, 실질적으로 돈을 번 것은 조금 덜 벌었는데 그래도 예상했던 것보다 조금 더 좋게 나왔다. 이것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요? 자, 일단 그건 나중 문제고, 일단은 우리는 여기 있는 아래, 아래 검은색 선 있죠, 요 선. 예, 요 선의 연장선에서 우리가 한번 계속해서 매수 매도를 좀 진행을 해봐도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매수해보고 여기서 매도하고 여기서 매수 여기서 매도, 이런 식으로 한번 진행을 하다가 결국은 어떤 방향성을 좀 만들어 가지 않겠습니까? 여기서 계속 얘네들이 이렇게 확장만 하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만 움직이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쵸? 결국 여기서 뭐 이거를 돌파를 한다든지 여기 라인을 이탈을 한다든지 어떤 모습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은 그 모습이 나오기 전까지는 우리가 일단은 이 흐름 안에서 좀 반복적으로 매수 매도를 조금 해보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한 번 정도 밀려 내려간다라고 하면은 한번 접근을 해보고요. 어, 일단 뭐 실적이 나오긴 했으니까, 실적이 나오긴 했으니까, 어, 예전과는 좀 다른 움직임이 나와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긴 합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진행이 될지 모르니까는 일단은 여기서 일단 조금 들어가 보시고, 들어가 보고, 그러고 나서 우리가 흐름이 이렇게 가면은, 어, 빠르게 정리를 하든지 여기서 추가적인 대응을 하든지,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반등 나오면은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매도를 대응을 하든지, 이런 식으로 한번 더 대응을 해보겠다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면 영상 댓글에다가 링크 달고 있죠. 클릭을 해주시고요. 화면 연결되면 무료 종목 신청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희 십만 구독자 달성 이벤트로 인해서, 어, 저희 뭐 브이아이피랑 동일한 종목, 동일한 매수가, 동일한 매도가로 매매를 하게 될 겁니다. 이번 주에 좀 신청을 하셨던 분들, 지난주에 신청하셨던 분들이죠. 예, 지난주에 신청하셨던 분들은 오늘로 지금 화요일인데 벌써 네 종목을 수익 실현을 했거든요. 이런 거 같이 할 거다라는 거예요. 원래는 이 이벤트가 마감이 됐어야 되는데 지난주에 신청을 못 하셨던 분들이 오늘 요청을 너무 많이 하셔갖고, 어제도 그렇고요. 요청을 너무 많이 하셔갖고 어쩔 수 없이 저희가 한 주 연장을 했는데, 어? 요청하면 또 연장해 주겠지, 나는 좀 더 확인을 하고 들어갈 거야. 그러지 않습니다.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저희가 더 이상 이 이벤트로 연장이 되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는 일단은 지금 눌러주세요. 나중에 신청해야지 라고 하고 있다가 까먹어서 이 기회를 놓치는 거 너무 아깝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시간 오래 안 걸려요. 클릭 두 번, 세 번이면 됩니다. 그러니까 무료 종목 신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까먹고 계세요. 예, 저희가 하나부터 열까지 준비해갖고 오티 할 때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셔갖고 어떤 매매를 해야 되는지, 어떻게 비중을 따져야 되는지 저희가 다 설명을 드릴 거니까 그 설명을 듣고 바로 우리 매수를 진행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예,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지금 당장 무료 종목 신청 눌러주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고생하셨습니다.